아니, 누가 죽었는데? 죽은 사람 없잖아. 복제체가 죽었습니다. 잠깐만. <laughs> 아니, 홍차님. 아, 아, 아. 아니, 왜 저 구석에 가가지고 숨이 막혀 죽었습니다. No. 아, 참네. <laughs> 나 참네, 진짜. 여기는 왜 무너졌지? 안 돼. 홍차님을 잃을 순 없다. 홍차님이 뭐? 잃을 순 없다, 우리가. 저기, 저기 디엔에이를 추출해가 와가지고 그대로 뽑아낼 겁니다. 요리 공포증? 아, 요리 공포증인데 조리를 좋아한다고? 이런 정신 나간. 입으로 숨쉼? 두더지 손. 번개발가락, 미식가, 요리 공포증. 이게 정말 괴랄한 걸 다 가지고 있네. <laughs> 아니, 근데 아, 일단 다음으로. 안 되지, 안 되지. 디엔에이를 복사해 와가지고 여기서 벗어나게 할 수 없다. 어디 편안하게 편한 세상 가시려고. 안 돼요. <laughs> 굶어 죽진 않았는데 저게 기면증 때문인가? 왜 여기서 이렇게 죽어버렸지? 홍차님은 원래 기면증이 있었나? 왕근육 뭐 아닌데? 다 좋은데? 왕근육에다가 뭐 힘도 좋고 다 좋았는데 왜 저기서 저렇게 숨이 막혀 죽여버렸지? 길이 막혀 있었던 것도 아니고. 아, 진짜 희한하네. 산소도 있는데. 아, 이건 미스테리다. 이거는, 이거는 말입니다. 아, 아, 이장님입니다. 이장입니다. 이장. 그, 우리 마을에 아무래도 살인사건이 일어난 것 같은데 말입니다. 이장으로서 책임을 통감합니다.
저 눈가 가서 죽어. 저거는, 이거는 죽을 이유가 없어. 여기 질식사로 죽, 목 졸려서 죽었나? 여기에서 질식사로 죽을 이유가 없는데 여기서 죽었단 말입니다. 이게. 이거는 살인사건입니다. 딱 봐도. 여기 밑에 공기 안 좋아진다. 큰일 났다. 아, 이게 이산화탄소를, 이게 이산화탄소를, 이산화탄소를 산소로 바꾸는 게 뭐죠? 야, 싱크대, 병안, 전해조, 탈취기, 오염된 탄소 스키머. 아, 이건 또 물을 이용하여 이산화탄소, 물을 이용해서 얘가 이산화탄소를 산소로 바꾸는데, 얘가 오염된 물 배출구. 야, 이게 오염된 물이 나온다, 여기서. 물 사용, 조류 사용, 그리고 오염된 물. 이산화탄소를 일부 제거합니다. 고급 연구 가자. 여과, 기체 필터, 액체 필터. 일단 이거 가고, 증류, 전해조. 뭘 전해줘? 이산화탄소가 자꾸 만들어져요. 네, <laughs> 홍차님 자리야, 여기. 아, 맞다. 그거. 세련된 기념비. 응? 맞아요. 홍차 이 세 만들어야 돼요. 그래도 최소한, 최소한 굶어 죽지는 않았잖아. 조만간에 식품이 모자랄 것 같지만 스트레스 관리도 잘 하고 있고요. 아니네. 잘 못하고 있네. 스트레스가 장난 아니네 지금.
어, 직무에 관리인 사망요인 깔끔 관리인 렌츠 잔심부름꾼 음악용량 공급. 렌츠님하고 사막여우님하고 저장소 풀 갑시다. 풀이야. 깔끔. 전기 보급은 좋은데 이게 이산화탄소가 자꾸 생성이 돼가지고 자꾸 걱정이네. 이거는 더러운 물이 만들어지고 더러운 물 어디다 갖다 버려야 되는데, 아, 이거 홍차님이 이거 만들고 있다가 갔죠. 홍차 이 세 만들어가지고 빨리 더러운 물 버려야 돼. 어디 버릴 데가 없나? 이거 잘못 뚫어놓으면 여기서부터 염소가 올라올 거니까 그것도 걱정이고. 어, 뭐 이러냐. 음, 있어요. 지금 그 연구를 안 하면은 못 써요. 근데 연구가 끝나야 되거든. 그래서 연구를 제일 우선시하고 있는데 연구가 빨리빨리 진행이 안 되니까. 에스프레소 머신? 뭐 별게 다 있네. 온도 조절기, exosuit, 액체 셧오프, 액체 튜닝, 증류, 통 비우개, 기체통을 다시 세 개로 비웁니다. 통주입기, 물체. 음, 그래도 정리한다. 정리해서 다행이다. 이게 세균 묻은 손으로 이쪽으로 자꾸 왔다 갔다 하니까 여기, 아니 이거, 아니 좀 전에 이거 화장실 갔다가 지금 여기 와가지고 밥을, 기면증. 세균 높은 거 봐. 세균 덩어리야. 사람이 아니야. 이건 세균 덩어리야. <laughs> 이런 사, 야, 이 애들이 왜 이래. 세균 덩어리야.
아, 그러면 샤워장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네. 아니, 그러면은 오수를 버릴 자리가 분명히 필요한데 오수를 어디다 버리냐? 이거 오염된 산소인데 여기는. 오수를 여기다 버려버릴까? 그러면은 막아야 되는데. 아, 에이 모르겠다. 에이 모르겠다. 아, 이제 우리 지금 광고 없다. 우리 광고 없다. 광고 없죠? <laughs> 광고가 없다. 젠장. 이번 생에도 망하나? 왠지 처음 시작부터 망삘이더니. 이게 광부가 없어가지고 땅을 못 판단 말이죠. 아니, 땅, 땅 파라고 한번 해볼까? 과연 파고 갈까? 오염된 산소, 이산화탄소, 오염된 물. 아무도 땅을 안 파. 식품 부족. 식품 부족. 큰일 날 뻔했네. 전기 모자란다 얘들아. 전기 모자란다 전기. <laughs> 나오다 말았다 이거. 기면증도 꽤 문제네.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얘들아 밥 만들어라. 뭘 또 밥을 만들라고 얘들아. 또 다 굶어 죽으려고 작정을 했구나 아주. 아까도 이래가지고 다 굶어 죽었는데. 밥! 이거 왜, 왜 안 돼?
육. 이거 봐, 이거 봐. 그냥 굶고 잔다. 단체로 다이어트를 할 일이 있나. <laughs> 아, 얘들아, 밥. 제발 밥. 밥, 바라, 밥, 밥, 밥. 응? 식용이 없어서 그런가? 아닌데? 이거는 물하고, 그래, 물하고 흙만 있으면 되는데. 왜 안 만들지? 어? 밥을 안 만들어요. 홍차투. 시끄럽게 잠, 이거 안 돼. 꽝. 비건설적? 이 복지체는 가장 기본적인 건, 건축물조차 건조하지 못합니다. 뭘 만드는 것만 빼고 나머지는 다 잘한다고? 목축도 되고, 음, 박이, 학습이 느리게 배움, 비가 약한 왕근육, 임. 채굴 속도. 채굴 속도가, 와, 이거 비가 약함. 아, 섬세해서 환자를 돌볼 수 없는 거네. 그리고 학습력이 떨어져서 이거 어떡한다? 못생긴 울보? 폭식가? 식품 혜택, 장식 혜택. 음, 홍차홍차 이 세는 어느 걸 해야 됩니까? 마음에 드는 거. 이번에 이거, 이것도 그냥 통과하면 안 돼요. 한 사람 집어넣어야 돼. 패스. <laughs> 아, 집어넣어야 되는데 우리 지금 인원이 모자란다고요. 아유, 모두 거부. 또 다음 구직자가 올 때까지. 그럼 이거 땅 파는 사람을, 아이고, 이렇게 계속 살아남아야 돼. 이거 안 되는데. 이 상태로 가면 우리 지금 망하는데. 음, 일단 회사가 신입이 안 들어오는데 직무를 좀 바꿔야 되겠습니다. 땅 파는 사람을, 어? 개척자님이 광부였잖아. 광부는 개척자님이었네. 잠깐만, 나 이거 뭐, 뭔가, 그러면은 아까, 아니, 아까 그 전에 망해버린 마이디투랑 헷갈렸다. 그럼 개척자님 뭐 하고 있는 거야? 광부는 개척자님이었잖아. 근데 여기 뭐 하고 있었죠, 근데 지금? 뭐 하는 거지? <laughs> 우리 직원들, 아니, 우리 마을 주민들이 무슨 일을 하는 건지도 몰라. 근데 개척자님 어디 있는 거야, 그러면?
여기 있다. 아, 밥, 밥 만들고 있다, 밥. 그래, 밥도 중요하다, 지금. 아, 그렇구나. 개척자님이 광부였다. 아니, 근데 내가 말아먹은 주민들이 많잖아. 이거는 헷갈릴 수밖에 없다고. 내가 지금 저기 발할라로 보내버린 주민이 한둘이 아니잖아. 기억력의 한계야. 개척자님 땅 파고 있나? 이거는 왜 빨리 안 만드는 거요? 어, 세련된 기념비. 야, 이거, 이거부터 만들어라. 야, 이거부터. 그래, 그래, 그래. 그렇지. 다음 이거 놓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묻어줘. <laughs> 묻어주는 게 아니고 저기를 집어넣어야 복제가 되지. 가나? 아니, <laughs> 가는 게 아니고 물 들어갔네. 어, 이게 보니까 개척자님이, 개척자님이 뭐 만드는 것도 해야 돼요. 건조도 해야 돼. 건조하고 공급하고 다 같이 해야 돼. 파기는 광부로서는 그냥 대장이고, 연농장이님은 연구, 사망용님은 저장소 짱은 없네요. 재배를 하자. 재배. 그리고 렌츠님은 뭐 특별한 기술이 없어. 뭐야, 소름 끼치는 식사라고? 아우, 그나저나 이거 안 되겠다. 여기 여기 배치하자. 산소가 너무 안 좋아진다 이게. 굶음. 잠깐만, 누가? 아, 바보. 그래 그래 그래. 밥 만들고 있다. 밥 만들고 있어요. 힘들다, 힘들어. 야, 이거 구.
그래도 참 열심히네. <clears throat> 참 열심이야. 어? 화장실 좋은 거 있네. 식품. 이거는 농업 연구가 필요한데 고급 연구라 말이지 저게. 아, 고급 그까지 만들어야 돼. 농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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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장고. 이게 고급 컴퓨터를 만들고, 일단 고급 제어, 자동화 와이어 저런 건 지금 필요한 거 아니야. 공기 시스템 찍어놓고 스테이션에 슈퍼컴퓨터, 슈퍼컴퓨터를 하나 만들고 전기 연결하고. 아, 이거 계산, 에이, 모르겠다. 그냥 가, 그냥 가. <laughs> 화장실은 왜, 화장실은 왜 오물 만드는 중! 씨. 또 시작이네, 또 시작이야. 시젤님 어서오세요. 아, 또 암담해지는구나. 파멸전 벌써 두 번째 파멸전인데. 저번에는 그래도 하루에 한, 한 번 파멸했는데 오늘은 잘하면 두 번 하겠어요. 교제했음. 둘이 사귄다. 아니, 사귀는 것도 있어요, 이 둘이. 렌츠님이랑 개척자님이랑 둘이 싸우는데 둘 다 남자 아니야? 아니, 교제하다가 자는 건 또 뭐야? <laughs> 와, 교제하다가 저렇게 엎어져서 자는 건 뭐야? 그리고 치우지도 않아. 치우지도 않아. 큰일 났다. 스트레스가 애들이 너무 많나?
돌아버리겠네. 이대로 또, 이대로 또 무너지나요? 일도 안 해. 뭘 만들지도 않아. 청소를 왜 안 해? <laughs> 얘들아, 청소. 와, 청소를 안 한다. 아, 사망견이 방금 여기 엎어지면서 물 마신 거 알아요? 음, 점점 더 엉망이 돼가. 청소를 안 해요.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우선순위에서 내가 너무 빼버렸나? 연구, 깔끔, 깔끔 가자. 깔끔 전문가. 아이고, <laughs> 아이고. <laughs> 또 오늘 또 끝났네. 끝났어. 저 기침하고 다니면 저 끝난 거지 뭐. 하, 말로 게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 기침하고 다니면 끝난 거야. 이게 다 폐렴 걸린 거잖아. 지렁이 허파만큼은 절대로 걸려서는 안 되는 건데. 미치겠다. 아, 이거 물 오염되는데 이거 빨리 안 치우면 물이 오염된다고요? 이거 직무에서 자동 우선순위 이걸 해볼까? 콜로니에 의료 침대가 필요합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난리 났다. 이거 좀 따뜻한 데다가 만들어줘야 될 텐데. <laughs> 그냥 황당하네. 아유, 황당해 진짜.
굶음. 상황이 뒷다림 지금 굶고 있네. 밥이 없나? 아예? 아무도 누가 밥을 만들고 있지는 않으니까. 청소하기도 바쁘고 마사지 받기 바쁘고 막. 떴다. <laughs> 희생자를, 희생자를 받아들이자. 어이, 홍창수라고 이름을 아예 달고 나왔는데 시골뜨기의 강철, 건조, 재배, 땜질, 조리. 음, 야, 이거 좋은데? 못생긴 울보랍니다. 힘, 일단, 일단 달고 나왔는데 가야지. <laughs> 일단 그냥 달고 나왔는데 가야죠. 나왔다. 나오자마자 울어. 일단 직책을 안 주고 잡일을 하도록 만들어 놔야 되겠다. 청소 안 해? 아니, 바닥에 청소를 안 해요. 청소하기 싫어하는 성격인가? <laughs> 밥 만들고 있다. 그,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다. 이거 누가 이렇게 높냐? 개척자님, 홍창사님. 잠깐만, 사람이 왜 이렇게 없지? 사람이 두 사람밖에 없지? 아니, 왜 어느 순간 사람이 두 사람밖에 없습니까? <laughs> 복제체가 죽었습니다. <laughs> 굶어 죽었습니다. 굶어 죽었습니다. 굶어 죽었습니다. <laughs> 여기 물에, 물에 박혀서 안 보였던 거야. 아침에 일어났더니 죽어있어. 아이고, 또 굶어 죽었네.
<laughs> 이번에는 그래도 개척자님이 열심히 살아남았어요. 야, 그래도 매, 매 회마다 열심히 살아남는 사람은 있다, 그죠? 홍차홍차님은 뭐 이러고 재활, 부활해가지고 온 사람이니까. 그렇다 치고. 아, 개척자님은 살아남았네. 자, 이렇게 해서, 어, 마이리 쓰리, 마삼리도 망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방송을 마쳐야 되겠네요. 다음 편에 또 처음부터 새로 시작하겠습니다.